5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치유하시는 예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지백체를 치료해 주시고 혈관 조직을 치료해 주시고 뼈 마디마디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신 것을 믿으시며 박수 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근육이 650개가 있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웃을 때에 231개의 근육이 동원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날 많은 병원에서도 암 환자라든가 우울증 환자라든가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웃음 치료를 통해서 많은 치료를 받습니다. 한 번 큰 소리로 웃을 때에 여러분 231개의 근육이 동원이 되는데, 여러분 하루에 3번만 웃으면은 이틀은 더 장수한다는 임상보고가 있으며, 또 한 번만 더 웃으면 에어로빅 2시간 하는 것, 등산을 2시간 하는 것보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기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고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